오케이. 자, 알라바마에 나오네요. 아, 아침에 안 나왔던 고기가. 아, 와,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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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네요. 와, 무거운 알라바마로 교체를 하고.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저수온, 수온이 내려가는 시즌. 저도 요 근래 낚시를 가보게 되면 굉장히 낚시가 힘들죠. 물고기는 제 캐스팅 범위 안에서 벗어나 있어서 이제 도보 낚시, 워킹 낚시로는 물고기 잡는 게 굉장히 힘든 그런 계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수온이 떨어지는 시즌, 겨울 시즌부터 그 다음에 봄 시즌까지는 보이시는 카약을 통해서 낚시를 많이 하는데, 그동안 제가 카약을 가지고 낚시를 하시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동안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이 카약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점을 오늘 직접 여러분들께 제가 타고 있는 지금 카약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 배종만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아직 저는 첫 배스를 못 낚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 년도가 돼서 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카약이 새 카약인데, 새 카약 진수식에 이천이십 년도 첫 배스를 낚아보기 위해서 대형 호수인 안동호 어, 하류권에 카약을 타고 오늘 보트 낚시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대형 댐권도 다른 저수지나 수로권과 마찬가지로 어, 일월 달이 되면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 마리도 못 낚을 수도 있는데, 지금 다른 곳은 뭐 결빙이 되었거나 여건이 많이 좋지 않아서 오늘 카약을 타고 안동호 하류권에서 한번 이천이십 년도 첫 배스, 첫 런커 배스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카약은 어, 십 피트짜리 보급형 카약입니다. 가, 아, 보급형이다 보니까 가격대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백만 원 초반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페달이 달려있는 페달 카약으로 가지고 오늘 대형 호수인 안동호에서 낚시를 할 텐데, 오늘 두 가지, 어, 한 세 가지 정도의 채비로 낚시를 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카약은 어, 십 피트짜리 카약입니다. 카약의 크기는 커지면 커질수록 직진성이나 아마 안정성에 조금 유리하겠지만, 또 작으면 작은 대로 굉장히 가볍고 손쉽게 운용이 가능하고 가격 또한 합리적이기 때문에 어, 제가 오늘 뭐 카약을 타고 낚시를 해볼 텐데, 이따 낚시가 끝나고 나서 나름대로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성이나 뭐 주행 성능, 여러분들이 보트 낚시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고 높은 비용을 지급을 해야지만, 어, 고가의 비용이 있어야지만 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요즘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의 카약도 있기 때문에 오늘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케이, 또 물었어. 자, 또 나왔어. 오케이, 세 마리. 자, 오늘 어, 카약을 가지고 이천이십 년도 첫 배스를 노리러 한번 보팅을 나와봤습니다. 어, schooling의 모습은 이제 거의 이제 없어졌고 고기들이 점차 좀 흩어지는 그런 경향을 보여서 오늘은 메탈 지그보다 앨라배마 리그에 아마 조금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타고 있는 십 피트 카약 굉장히 만족스럽고 지금 바람이 한 삼 미터 정도 부는, 어, 그런 상황인데도 낚시하는데 크게, 어, 안정성이나 불편함 없이 오늘 낚시 굉장히 만족스럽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굉장히 안전하게 카약을 타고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낚시를 하실 때 항상 구명조끼 꼭 챙겨 입으시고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바티스 컴퍼니 아이로드 프로스텝 배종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왔어요. 아, 소리야. 아이, 그만. 아.